모든 사람은 나는 전부 다 똑같다고 봐. 그냥 마지못해 살고 죽지 못해 사는 거야. 사니까 사는 거야. 태어났으니까 사는 거고. 응애하고 태어나서 내가 나이가 먹고 싶어서 먹나? 세월이 지나니까 나이가 먹어 있고 어른이 돼 있는 것뿐이야, 그지?
음.
내가 나이를 먹은 게 아니라 세월이 나를 어른으로 만든 것뿐이야.
신은 죽지 않을 만큼의 고통을 준다.
죽이진 않아.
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모든 고통을 다 감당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 고통을 감당하면서 살아왔잖아. 뭐가 됐든.
음,
남들이 볼 땐 이 사람한테 이게 별 저까짓 거 가지고 이래도 그 사람한테는 고통이었을 거고, 그치, 힘듦이었을 거고, 그지?
그렇죠. 음,
큰 고민이었을 거란 말이야. 근데 그런 세월을 다 이겨내고 60, 70, 80, 90, 100 살고 있잖아.
못 견디시는 분들도 있긴 있잖아요.
있지.
음,
못 견디고 뭐 갈 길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.
그건 본인의 뜻일까요?
팔자가 그렇다 그랬잖아.
살짝.
사람은 어떤 고통과 어떤 힘듦이 있어도 그걸 다 이겨내는 게 인간이야.
음,
사람만큼 강한 게 없어. 그렇지만 사람만큼 약한 것도 없어, 그지? 어떤 기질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고 보는 거지.
네. 음,
근데 사람이 아무리 나약하고 기질이 약해도 그 세월을 견뎌내고 사는 사람은 살아.
음.
그래서 야, 마지못해 산다, 죽지 못해 산다라는 말을 달고 살잖아, 그지?
그래서 살죠.
그러면서도 사는 게 인간이란 말이야. 그래서 모든 사람은 나는 전부 다 똑같다고 봐. 그냥 마지못해 살고 죽지 못해 사는 거야. 사니까 사는 거야. 태어났으니까 사는 거고. 응애하고 태어나서 내가 나이가 먹고 싶어서 먹나? 세월이 지나니까 나이가 먹어 있고 어른이 돼 있는 것뿐이야, 그지?
음,
내가 나이를 먹은 게 아니라 세월이 나를 어른으로 만든 것뿐이야.
음. 그러면 신에서도 영향을 주는 거 아닌가요? 운명에 대해서 영향을 주고 있는 거 아닌가요?
신이 있으니까 그런 영역들이 만들어졌겠지?
네, 네.
창조주가 있으니까, 그치? 그게 신이지 뭐 별게 신이야. 다만 우리가 인간사에 관여하는 건 뭐야? 넓히고 줄이고 복합적인 거를 하나로 뭉칠 수 있고, 기감을 너무 발달된 기감을 죽인다든가 너무 약한 기감을 살린다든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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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무속이라는 게 있는 거고, 미래에 대한 예언을 해주는 게 또 무속이잖아, 그지?
그쵸.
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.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래도 인간한테 신이 최고 해줄 수 있는 배려가 우리 같은 무속인들이었던 거고.
음, 다 있죠.
무속인이 없는 나라는 없어. 그치? 명칭만 틀리다 뿐이지, 그치?
네, 다 있죠.
예언이라는 말을 써서 하잖아.
네, 네.
그러니까 신이 인간한테 최고로 해준 배려 중에 하나가 예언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줬다는 거야.
음, 음,
다 그래도 그걸 지키지 못하는 게 인간들인 거고, 그치?
음,
분명히 신이 존재하고 그 신이 이렇게 해서 알려줬는데 너는 왜 그런 거를 다 해결을 못하고 가냐. 알려줘도 못 피해간다고 했잖아. 신이 죽지 않을 만큼의 고통은 이 지구상에 사는 모든 사람한테 다 줬어.
음.
어떤 고통이든 한 번도 안 겪고 넘어가는 사람 없다고 봐. 나름. 고통이나 힘듦을.
근데 실제 선생님께 찾아오신 분들은 삶이 제일 힘들어서 오신 분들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. 선생님 진짜 그냥 견디면 되는 거예요? 라고 여쭤봤을 때 그때 똑같이 오신 분들한테 그렇게 말씀하세요?
얘기해.
그냥 견디면 된다.
세월이 지나면 돼. 몇 년도까지만 견뎌봐. 근데 짧은 기간이었을 때야 그게. 너무 길게 갔을 경우에는 조치를 취해야 돼.
아, 좀 한번 끊어줘야 필요가 있네요.
아, 그렇지. 한번 꺾어줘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땐 얘기를 하지.
네네. 짧게 한 2, 3년 정도?
그치, 1, 2년.
1, 2년?
1, 2년 정도면 견딜만해. 또 그 답답한 운이나 힘든 운이 나쁜 건 아니다. 왜냐면 나한테 많은 생각을 주는 시간이기도 하거든.
네. 음, 음.
세월이 가면 다 지나가고 없어.
아, 그때 당시에 진짜, 그때 당시 제가 선생님한테 얼마나 쫄랐는데, 언제 잘해주냐고.
그때만 안달복달 하는 거야. 그치. 안달복달해.
네, 진짜 안 나오고 했잖아요, 그때.
그 사람이 사람이니까 당연한 거야, 그건.
네.
나도 그래. 내가 갇혀있는 후에는 나도 안달복달을 해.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해야지.
근데 어느 순간 1, 2년이 후딱 지나가있네요.
그래서 인생이 희노애락인 거야. 그게 없으면 삶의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. 그치.
음.